안녕. 지금 꽤 많이 걸었어요, 저희.
맞아요.
남부시장을 지나서, 그쵸?
맞아요. 어디쯤이라고 해야 될까? 예수병원? 그 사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긴 것 같아요.
맞아요.
안녕.
안녕.
쉬는 중.
되게 좋네.
진짜.
시원하고.
아, 여기 진짜 좋다. 여기 앉아있을 일이 없네.
약간 숲공원 느낌?
맞아.
얘들아, 여기 한번 봐줘. 이거를 다음은 어디로 가?
다음은 어디로 갈까?
아니면 또 다른 지역?
정류장 발견!
발견! 이게 정자도 비슷한 거 있는 것 같아요.
가봅시다. 아, 네, 바로 옆에 또 쉴 수 있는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세월이 굉장히 되게 오래된 나무까지.
이게 너무 예쁘다. 안녕.
안녕!
<laughs> 첫 번째 정류장.
어디냐?
어디냐?
어디죠?
어디죠?
서문교.
가가교!
가가교! 버스 정류장.
아, 가가교. 가가교 버스 정류장입니다.
맞아요.
이 버스 정류장의 특징이 뭔가요?
풍경이 너무 예쁘다.
맞아요.
아, 풍경 진짜 너무 예뻐.
버스 기다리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나무가 되게 예쁜 거, 가로수가.
그래서 저기 보시면 여기 정자도 이렇게 있어요.
맞아, 여기 정자 있고, 그다음 여기 시도 있어.
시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새벽 시장. <laughs> 허기진 배.
아,
언제 가난을 푸념한 적 있었던가. 밝아오는 태양으로 눈이 부시다라는 김계식 씨의 시입니다.
시인의 시였습니다.
아, 여기가 남부시장이고, 여기 이제 갱리단길이긴 한데 남부시장 옆에 있으니까 이런 시장에 대한 시가 있어요. 멋있는 정류장입니다.
되게 시원하네요.
맞아요.
네, 날씨 너무 좋아요.
날씨도 좋고.
아, 그리고 이 정류장에 태양열이 돌아가요.
맞아.
태양열로 이 전구가 있는데 이거 밝히는 거예요.
아,
밤에는 불빛이 들어오겠죠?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그 한옥마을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느새 객사까지 산방을 따라서 이렇게 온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오는 그 풍경도 너무 좋고 여기에 정류장의 풍경도 너무 좋아서 힐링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너무 예뻤어요.
날도 선선해가지고.
맞아요. 그러면 이제 다음 정류장으로도 한번 이동해 봅시다. 안녕! 한옥으로 된
서문 정류장.
서문 정류장 도착. 박수! 되게 정류장이 예뻐요.
완전 한옥이에요, 완전 한옥.
한옥.
근데 여기는 서문정류장.
네, 여긴 서문 정류장이네요. 네, 되게 풍채가 좋습니다.
서문도 있어요.
오!
지금 없지만.
여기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개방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네요.
화장실도 바로 안내해주는?
와, 여기 서문승강장이라고 되게
막 한옥처럼 진짜 한옥
오! 승강장 그 팻말도 너무 예쁘네요.
전통과 함께하는 전주.
전주.
여기 위에 단청문인 것 같아요.
오!
오, 대청로?
단청문?
아, 진짜 소리 안 나가.
네, 정말 예쁘네요. 안녕! 저희의 두 번째 정류장.
바로 서문.
서문 정류장, 서문 승강장이네요.
서문승강장.
근데 되게 무늬가 굉장히
완전 한옥이에요, 그냥.
전통적이에요.
전통적이에요, 진짜.
그냥 한옥이에요.
저기에 큰 표지가 있는데 약간 거기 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전주는 진짜 전통의 도시라는 말 같은 게 이런 정류장이 참 특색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전주를 우리나라 문화의 꽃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되게 하나하나 잘 만들어놨어요. 한옥처럼도 해주고.
그리고 저희는 학교가 여기랑 되게 가깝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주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사실 이 정류장을 딱 보고 아, 이런 버스 정류장을 찾으러 돌아다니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첫 장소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정류장이.
아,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그만큼 딱 한옥스러운, 한옥 그런 전통적인 걸 많이 느낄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그죠? 토요일 점심에 여기서 이러고 있기가 쉽지 않은데 여기 저희가 성가태놓고 와 진짜 코로나 덕분에
<laughs>
맞아요.
여기서 이렇게 원래 사람이 되게 많죠.
맞아요.
여기 시내라서 진짜 사람이 많아요.
맞아요.
진짜.
저희는 이제 코로나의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특색 있는 전주의 버스 정류장을 이제 우리가 대신 보여드리고자 토요일 날 <laughs> 점심에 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진짜. 여기 되게 시내이고 백리단길이라고 해서 맛집이랑 카페도 진짜 많아요.
맞아요. 여기 저는 여기 정말 주변에 예쁜 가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맞아, 진짜 다 예쁘게 잘 돼 있어.
맞아요. 많다.
그래서 다음 정류장 여기 앞에
아, 네, 좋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계속해서 정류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녕! 어디죠?
북문.
북문이요.
맞아요.
북문승강장 세 번째로 도착을 이제 한 곳은 이 북문승강장입니다. 역시나 한옥으로 되어 있어요.
맞아요.
보이시죠?
서문이랑 약간 비슷한 듯 다른 듯.
서문이랑.
네, 되게 전통적인 거는 또 한결같아요. 지붕의 그 무늬도 되게 비슷하고 여기 약간 이 받침 대부분만 색깔이 다른 것 같아요. 아까 전에는 약간 나무 색깔이었는데 이번에 약간 회색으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음,
이제 저희가 오늘은 세 곳을 이렇게 버스 정류장을 돌아다녔잖아요.
네.
소감이 어땠는지 한번 말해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소감. 날씨가 <laughs> 잠깐만 여기 사람 여기 굉장히 핫한 곳에서 이거 찍으니까 되게 새롭고 재밌는 거. 아, 오늘 천변을 걸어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힐링이 됐어요.
네. 미나는 어땠어요?
맞아, 미나.
저는 처음인데 약간 탐방도 하면서 산책도 하고 약간 운동하는 느낌? 비만 조금 안 왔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되게 괜찮아요. 좋아요.
네, 저도 오늘 이렇게 정류장을 이렇게 또 탐방을 하게 되어서 또 너무 재밌고 다음에는 또 어떻게 가야 할지 또 구상을 또 저희 팀원과 하면서 또 새로운 정류장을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어디를 또 저희가 가게 될지 맞히신다면 이제 또 기프티콘 이제 댓글을 유튜브 댓글로 이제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제 또 추첨을 해드리겠습니다.
장식 알려줘요.
이번에 맞히신 분들에게는 따로 연락을 드릴게요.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